저희 기업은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자동차 용품 및 부품 전문 제조업체로서 차별화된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자동차 용품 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각 부품별 체계적인 공정을 통해 다양한 자동차 용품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차량용 사이드스텝, 리어스포일러, 윈도우 바이저, 스노우 매트, 스노우체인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내구성과 강도 등의 품질은 물론이고 생산량까지 보장하면서도 원가 절감에 기여할 수 있는 금형 제작과 정밀 가공 라인을 확보해 기업의 생산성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또 해외 시장 확보를 통해 미국, 일본, 이라크, 페루 등 삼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두바이 자동차 부품 박람회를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까지 백 회가 넘는 세계 자동차 부품 용품 전시회 및 박람회를 참가하는 등 해외 마케팅에 과감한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품질 경영 시스템을 기반으로 품질 목표를 달성하고 있으며 한치의 오차도 없는 불량률 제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내 자동차 용품 산업의 성장을 위해 꾸준히 연구 개발해 나갈 것이며 남다른 설계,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여 자동차 용품 시장의 경쟁력에 보탬이 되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항상 창의적이고 안전한 자동차 악세사리 개발과 안정적인 경영을 통하여 세계 최고의 자동차 용품 제조기업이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